안녕하세요, 선생님. 저는 안산의 경안고등학교 과학교사 정오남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용기 내서 저의 사례를 말씀드리기 위해 촬영을 하고 영상을 제작하게 된 이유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용기 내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발상의 전환인데요. 왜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것인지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습니까? 저는 교육부에서 온라인 개학이 발표되기 이전인 삼월 십팔일에 학생들에게 수업을 촬영하는 노력을 먼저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수업을 삼 차시 분량을 촬영을 하고 삼월 이십이일에 우리 학생들이 가장 많이 있는 페이스북 커뮤니티 공간에 다음과 같은 포스터를 게시하여 알렸습니다. 포스터의 내용이 잘 보이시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년 물리학 일을 선택한 학생들에게 알립니다. 여러분이 삼 주 이상 수업에 참여하지 못함을 안타깝게 생각하여 유튜브에 물리학 일 수업을 올리고 있습니다. 현재 세 개가 업로드 되었습니다. 계속 업로드를 진행할 터이니 꼭 선생님의 인강 보고서 등교하세요. 그리고 나서 저는 삼월 이십오일에는 하루 종일 수업을 촬영하기 위해서 양복을 네 벌 준비했고, 나중에는 지쳐서 제가 늦은 오후에 수업 촬영 중에는 피곤함이 마구 몰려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방학 때 한 번도 수업을 안 하다가 하루 종일 수업을 했기 때문입니다. 엄청난 촬영 분량은 단 이틀 만에 모두 완성되었고, 촬영된 영상분은 모두 십구 강까지였습니다. 저는 일 차 지필평가까지를 마쳤고, 온라인 개학 이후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에 제 수업을 하루하루 링크를 걸어서 학생들이 가정에서 학습할 수 있도록 안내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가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개학은 자꾸만 연기되고 연기되고 또 연기되면서 학생들도 지쳐가고 모든 사람들이 다 지쳐갈 때 저보다 조금 늦게 촬영한 저의 친한 동료 과학교사 한 분은 매일 하루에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분량의 수업을 꾸준히 촬영을 하였고 삼십이 강까지 진도를 나가게 되었답니다. 토끼와 거북이 우화가 생각났습니다. 저는 너무 앞서갔고 너무 빨리 했습니다. 그리고 빨리 지쳐버렸습니다. 하지만 우직하게 하루에 십오 분, 이십 분이라도 매일 촬영한 그 선생님은 지속적으로 꾸준히 노력하셨습니다. 온라인 수업은 영상 편집이 화려하지 않아도 내용이 더욱더 중요한 것이며 꾸준한 노력과 일관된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이 소중한 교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저는 일 학년 과학탐구 실험도 함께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을 모아서 줌으로 학생 중심 수업을 실천해 보았습니다. 제가 가르치는 일 학년 학생들과 오픈 채팅방에 모여 회의실 주소를 공유한 뒤 학생들이 정해진 시간에 모여서 줌에서 활동하였습니다. 식품 첨가물을 각 가정의 냉장고와 싱크대에 있는 냉동식품, 과자, 라면, 빵 등에서 찾아 이것을 조사하고 그 첨가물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또 부작용은 무엇인지 파워포인트로 만들어서 모둠별로 발표하는 것이었습니다. 첫날 줌 수업을 통해서 약 십오 분 동안 모둠을 편성하고 제가 구성한 수업에 대해서 설명하고 안내했습니다. 학생 네 명이 피피티를 만들면 일 인당 일 페이지에 두 개의 첨가물을 조사하라고 얘기했고 마지막 페이지에는 느낀 점을 넣도록 했습니다. 다음날 학생들은 줌으로 다시 모였고 이 발표를 위해서 모두 일곱 모둠이 발표를 순서대로 실시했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너무나 잘 따라주었고 이 수업을 통해서 저는 줌을 통한 학생 중심의 교과학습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선생님, 우리는 기억합니다. 코로나의 역설로서 온라인 개학을 준비하던 우리 선생님들이 단 이 주 만에 수업의 전문성이 엄청나게 향상되었습니다. 온라인 수업 디자인의 전문성은 평소 우리가 배울 수 없는 기회였기도 합니다. 하지만 꼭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온라인 수업에서 우리의 자세는 지구력 싸움이고 꾸준해야 되며 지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 우리의 출발은 다소 작고 미흡해 보일지 몰라도 선생님들의 전문성이 조금씩 조금씩 더욱더 향상돼 나가고 있다는 것을 저는 응원드리고 싶습니다. 둘째는 동료 교사를 서로 믿고 의지하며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촬영 기술 문제, 편집 기술 문제, 스마트 기기 활용 등 우리 안에서 서로 함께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공동체가 필요한데요. 이러한 활동 속에서 분명히 기술적인 문제나 여러 가지 문제로 소외될 수 있는 선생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반드시 동료를 챙기고 믿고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이번 기회에 배웠던 새로운 온라인 학습 방법을 실제 오프라인 수업 이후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가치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었던 것을 이제는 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제가 시도했던 식품 첨가물 조사하기도 가정에서 할 수 있고 학생들이 온라인 상황에서 모둠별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집 근처에서 꽃을 관찰하고 촬영하고 나무를 관찰하고 혹은 생태를 조사하거나 달을 관찰하고 또 더 나아가서 집에 사용하는 전기 에너지 사용량, 전력량을 계산해서 우리 집의 전기요금을 알아낼 수 있는 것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생각해보면 학생들이 집을 기초로 해서 집 안에서 활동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는 것을 또 한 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모두 전문성을 지닌 교사로 성장할 수밖에 없다는 상황에 직면되어 있습니다. 저의 유씨씨가 선생님들의 온라인 수업 디자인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선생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